그러면 애쉬랑 베인만 오십 퍼센트 넘는다는 건데, 그러니까 원딜은 이십 분 전까지 승률이 높다는 거를 또 이 통계를 통해서 어느 정도 알고 갈 수 있는 거지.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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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따라오라고. 아! 베인이 개떡상했어요? 어떤 이유로 베인이 떡상했을까요? 일단 애쉬 일 티어, 직스 일 티어. 안돼, 이거 오피지지 티어표 분석 좀 잠깐 할게요. 이거 마음에 안 드는 게 좀 있는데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피지지 기준으로 카밀, 그리고 이제 피오라, 그리고 탐켄치, 세트, 이렐리아. 그러니까 일 티어가 다섯 명이에요. 그리고 이제 밑에 아트록스나 이런 애들도 이제 사실상 거의 일 티어거든요. 그리고 이제 정글 일 티어 다섯 명이에요. 정글, 리신, 자르반, 카서스, 니달리. 나는 근데 앨리스랑 비에고랑 이런 애들도 거의 일 티어라고 봐요. 일 티어가 네 명, 다섯 명 이상이고, 미드, 탈론, 제드, 카타리나, 르블랑, 애니비아 다 일 티어죠? 그러니까 일 티어가 다 다섯 명 이상이야 다. 근데 bottom은 일 티어가 두 명이거든요? 근데 그나마도 직스가 원딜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게 밸런스가 안 맞는 게 확실하다고 보거든? 나는 밸런스 안 맞는 게 확실하다고 봐. 원딜이 지금. 이게 원딜 일 티어가 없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원딜이 다른 라인에 비해서 이기기가 힘들다. 좀 그런 거라 보거든요. bottom은 적잖아요, 챔이. 그래, 그러면은 두 명이나 세 명까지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직스를 빼고, 직스는 빼야지 솔직히. 그러면 애쉬하고 이게 좀 있어야 되는데, 그나마 픽률로 봤을 때 이즈리얼이 삼십오 퍼센트거든요? 근데 승률이 오십 퍼센트를 못 넘어. 그러니까 픽률이 제일 높은 이즈리얼 했을 때 <laughs> 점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laughs> 예? 말이, 말이 된다 생각해요? <laughs> 예? 나는 이게 말이 안 된다 보거든? 이게 부실골 빼고 플래티넘부터 이제 통계거든요? 부실골 제하고 플래티넘 이상. 예, 맞아요. 플래티넘 이상. 그러니까 이거는 원딜이 언밸런스 하다는 거를 그냥 가볍게 볼 수 있는 지표라고 해야 되나? 절대적인 건 아닌데, 또 원딜 밸런스가 다른 데에 비해서, 그러니까 대회에서 맞을 수 있어요. 언밸런스, 아니, 언, 언밸런스요. <laughs> 이게 솔랭에서는 안 맞아요. 서포터도 챔피언 수가 많은 게 아닌데 네 개나 있잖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룰루는 난 일 티어라고 보거든요. 솔직히 님들 이제 솔랭하다 보면 룰루 상대해보면 알 거야. 이거 플래티넘 이상에서는 룰루 거의 일 티어라고 봐요. 진짜 이거 좋아요. 내가 게임을 요즘 많이 안 해도 룰루가 좋은 건 알겠더라고. 근데 이제 원딜은 이게 진짜 애쉬가 일 티어, 직스, 아 직스가 여기 껴있는 것부터가 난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이제 카이사가 삼 티어로 내려간 것도 좀 마음에 안 들고, 아펠리오스는 좀 더 올라와도 될 것 같은데 밑에 있네. 승률도 좀 낮고, 그나마 오십 퍼센트를 넘기는 게 애쉬하고 베인밖에 없거든요. 삼이라는 사실 이제 오십 퍼센트에 걸쳐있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말이 안 되냐면은 삼이라 장인은 없어요. 거의. 삼이라는요 원딜들이 주력으로 쓰는 픽이 아니라 이기겠다고 싶은 판에 꺼내는 픽이에요. 조합이 맞는다 싶을 때 꺼내요. 보통 열에 일곱 은. 그럼 승률이 이거보다 좀 높아야 맞는 거야.
그래서 삼이라도 사실상 이제 엄청 고성능은 아닌 거죠. 그래서 애쉬랑 지금 베인을 빼면은 승률이 오십 퍼센트 다 못 넘는 거거든요. 그죠? 이즈, 진, 아펠, 카이사 다 오십 퍼센트 못 넘어. 그러면 애쉬랑 베인만 오십 퍼센트 넘는다는 건데 얘네 둘은 존버챔이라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원딜은 이십 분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해야 승률이 높다는 거를 또 이 통계를 통해서 어느 정도 알고 갈 수 있는 거지. 여기도 다 오십 퍼센트 안 넘어요. 코그모 오십 퍼센트에 걸쳐있고, 징크스 오십 안 넘고, 케이틀린 오십 안 넘고. 그래서 난 좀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이 메타가. 그래서 오늘 한 채, 오늘 할 챔피언은 그래도 일 티어인 애쉬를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일 티어인 애쉬랑 일 티어 예정인 베인. 저 형, 저 형 그 약간 kiting하네 나한테. 영앤리치 형 자꾸 와가지고 아까 왔다가 딱 한 대 치고 빠지고, 또 중간에 왔다가 한 대 치고 또 대답하면 빠지고, 이번에 또 또 치고 내가 또 대답하면 또 빠지는 거야? 아니 나는 공격할 기회를 하나도 안 주고 자기 혼자 kiting 오지게 치네? 아니 나도 이게 대답을 자꾸 해주고 있거든. 내가 아까 되게 성의 있게 그 여자친구에 대한 질문도 되게 성의 있게 대답했는데 자기 혼자서 때리고 계속 빠져. 여자친구가 형 좋아해서 헤어질까? 그래서 아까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드렸어요. 이제 답변이 뭐였냐면은, 여자친구가 날 좋아하는 거는 사랑보다는 약간 광대를 좋아하는 느낌? 사랑하는 건 아닐 거예요. 그냥 재밌으니까 보는 거야. 이 새끼 그냥 좀 웃기니까. 이 새끼 혼자서 신음소리 내고 그냥 동물원의 원숭이를 좋아하는 느낌? 질투할 필요가 아니라, 없다는 거지. 이제 질투의 대상이 아니에요. 저는 동물원에 이제 침팬지를 질투합니까? 그래서 질투할 필요가 이제 착각하지 말래. 귀엽대. 에휴, 뭐 귀여울 순 있죠. 그래서 그건 이제 사랑은 아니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다. 설사 사랑이라고 한들 여자친구분께서 저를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해봤자 뭐 길어야 뭐 일, 이 년 가겠지. 근데 여자친구가 영앤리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영원할 수도 있죠. 그렇겠죠? 그랬으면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안 사랑한다고요? 박소영 사랑해! <laughs> 스물한 살부터 사랑했다고요? 어, 몇 살, 몇 살인지 모르니까 지금. 어, 사 년이나? 그러면은, 아, 오랫동안 방송을 보셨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진짜로. 사 년이면은, 와, 진짜 긴 세월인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여자친구분이 놀리는 것 같은데? 반응이 재밌으니까? 아, 헤어질 거야! 아니, 중간에 모르네? 이러니까 막 여자친구가 재밌어서, 어, 어, 재밌어. 반응이 재밌으니까. 그래서 그러는 것 같은데? 놀리려고? 그러니까 나를 지금 서로의 이제 사랑과 질투의 대상으로 나를 지금 이용하는 거죠, 지금? 담배 두 갑지라고. 그러니까 담배 존나 피고 있으니까 웃기잖아. 내가 뭘, 내가 저 새끼보다 뭘 못 넣었다고. 존, 존, 존나 어이없네, 진짜. 이러니까 웃기잖아. 그런 거 아닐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그냥 그래픽 쪼가리일 뿐입니다. 제가 시원하게 루시아나한테 복수해드릴게요. 핫, 둘, 셋, 넷.
날 두려워하게 될
아, 형 혹시 샌드백이야? 시원하게 맞네. 형 빼야 될 것 같은데? 열심히 때렸는데 그랩이 다 있어.
모든
그랩이 지금 빠, 그랩이 빠진 상태라 좀 때려도 될. 이래 어쩔 수 없지. 조합이 이러니까. 어, 잡았다 이거.
어, 점화를 안 걸어가지고. 점화가 탈진이구나.
퍼스트 블러드.
도망갈 수 있겠어 나한테? 나 패시브 있는데? 패시브로 따라간다? 너 대식 있구나.
적을
<laughs> 그렇구나. Bottom 사인 받으러 간다고? 아, 따로 해줄게. 오지마. 아, 진짜 싫어. 사인 해줄게 따로. 끝나고 오지 말라고. 김미도 사랑해 한번 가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미드야. 너 근데 왜 이렇게 어필을 소심하게 해? 너 강하게 해. 왜? 괜히 고백했다가 까이면은 이 관계마저 유지 못할까봐? 막 그런 감정이야? 왜 이렇게 살이, 살이 왜 이렇게 소심해? 자, 루시안을 한 대 때리고 옆으로 Q를 딱 피해주는, Q를 빨아주는. 나 선거가 없어서 벽에 한 번 더 박아줘야 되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벽에 한 번 더 박아줬어야 되는데. 뽀삐가 딱 벽에 밀자마자 한 번 더 벽에 한 번 딱 더 박아줬어야 되는데. 베인은 라인전에서 원래 이득을 못 보는 챔피언인데 이렇게 이득을 보고 시작하네. 집에 한번 갔다 옵시다. 이거 그냥 공속을 안 가고 올, 올, 올공을 한번 가봐야겠다. 어, 뭐야 얘. 어, 얘 뭐야. 어, 각 나왔는데? 각 나왔어. 이거 가자. 각 나왔잖아. 뭐야 얘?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야, 야, 그 그랩을 쓰면 안 되지. 뽀삐인데 막히지. W에 가서 평타부터 이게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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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였어야지. 딱 E만 쓰면은 내가 그 어, 각 나왔다 이거. 뽀삐 들어온대. 각 나왔다 이거. 어, 각 나왔다. 나이스. 아, 뽀삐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나 힐 있는데? 야, 근데 이거 너무 너네 다 방송 <laughs> 너네 혹시 다 방송 보고 있냐? 나한테 죽어서 행복하다고? 상당한 변태인데? <laughs> 정상은 아닌데? 아, 이번 판 뭔가 내 방송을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 약간 합리적 의심을 해봅니다. 뽀삐 bottom 오는 거부터 시작해서 카직스 채팅 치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쟨 궁 타이밍도 그렇고 어, 이거 배우들이 많아. <laughs> 아, 뽀삐는 뽀삐는 홍보하러 온 거야 지금? 일천억 유산균 마스크팩, 플레밍 코리아 일천억 유산균 마스크팩, 세라마이드를 강화해서 피부장벽 강화, 면역력 증가, 일반적인 피부 개선이 아닌 근본적인 관리. 아니 뭐야 얘네들. <laughs> 아니 얘네 뭐냐? 저 사업합니다. 플레밍 코리아 마니아 사랑해주세요. 아니 뽀삐는 지금 자기 광고하려고 bottom gank 오고 있는 거지? Bottom gank 더 오면은 광고 더 하셔도 돼요. Bottom gank 더 와주세요. 대신 bottom gank 한 번 올 때마다 광고 한 번씩. Bottom gank 안 오고 광고하면은 차단할게요. 복갱 일 회당 광고 일 회씩 허용. 합법적 광고하게 해드립니다. 얘네 어디 갔어?
당했습니다.
얘네도 집 갔다 왔구나. 나 궁 됐어? 땄다 이거.
전장의 지배자.
아, 근데 얘네도 좀 친다. 이게 하는 거 보니까 좀 치네 얘네도. 대처가, 야, 얘네 영 킬 이 대 영 킬 사 대인데 대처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이거 방금? 좀 하네. 루시안이 좀 하시네. 상대가 좋지 않았을 뿐이지. 너무 이제 막 서운해하지 마세요. Q 피해주고 딱 구르기로 딱 kiting. 아, 타워에 안 맞게. 어, 타워 두 대 다 맞았어 석현아. <laughs> 아니 씨, 타워 안 맞으려고 그랬는데. 뽀삐님 bottom 오시게요? 어, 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걸리셨는데요? 어, 저 집에 갈게요 그냥. <laughs> 뽀삐님 저 집에 갈게요. 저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뽀삐님 죄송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도 먹고 살아야죠. 아이고 <laughs> 걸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야, 이 시세 밝기 아래. 아니 이거 방금은 실패하신 거라 광고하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이거 방금 건 실패했기 때문에 안 돼요, 안 돼요. 에헤! 어, 실패했는데 광고하시면 어떡해. 룰 지켜야지. 룰 지켜야지. 갱 성공하고 광고하셔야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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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이거 와서 꼬라박고 광고하시면 안 되지. 와, 이거는 손해, 이거 완전 bottom에 손해를 안겨주고 갔는데. 마스크 파는 곳이래요. 유산균 마스크. 근데 난 마스크가 유산균 마스크가 뭔지 몰라서 밖에 나가지도 않는데 뭔 마스크를 제가 쓸 리도 없고. 어? 어? 너무 뒤로 갔다. 어? 어? 아, 너무 아파. 아! 어, 초하고 후졌어. 타워 두 대 맞고. 타워 이거 은근 아프다니까. 스택 쌓이면은. 님들 그거 아세요? 타워가 맞으면 맞을수록 딜 많이 들어오는 거? 아, 마스크 팩 말하는 거야? 아, 아, 쓰는 마스크가 아니라 마스크팩이야? 그럼 마스크팩이라고 해야지 왜 유산균 마스크라고 해. 마스크팩이구나. 나 팩도 안 하니까. 또 홍보하는데 혼내주자고? 에, 할 수도 있지. 이번 성공했는데. 이 차 제품 생산 예정. 핸드 워시, 핸드로션 향이 끝내줘요. 아, 근데 <laughs> 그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저분이 이제 홍보한 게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거예요. 제가 홍보를 도와준 건 아닙니다. 저 제품을 썼는데 뭐, 뭐 피부가 뭐 문제가 생겼는데 석현아 씨발 책임져라. 이, 이거, 이거 안 돼요. 예, 저 제가 홍보한 거 아닙니다. 뒷광고 아니에요. 저랑 상관없는 부신, 분이에요. 저분. 저분이 일방적으로 이제 지금 광고를 하고 있으신 거지 저랑은 전혀 상관없는 분입니다. 어, 저 제품 쓰고 어, 저 제품 썼는데 왜 효과가 없다, 어? 뭐 피부에 뭐 안 맞는다, 이 저랑 상관없어요. 다 편집하겠습니다. 이거 채팅창 블러로 처, 처리해버리겠습니다. 이거 걱정 말라고요? 아니 지금은 팔백 명이고 유튜브 올라가면은 십오만 명인데 <laughs> 괜찮겠어요? 홍보 효과가 백 배 차이 나는데. 좋은 제품 쓴다고요? 그렇죠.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laughs> 열심히 살고 있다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열심히 좀 뒤로 한번 돌아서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다이브 한번 시원하게 보여주세요. 예? 다이브 한번 시원하게 보여주세요 그러면.
<laughs> 이거 약간 재밌네? <laughs> 타이보, 타이보 시험 보여주세요 한번. 네? 아, <laughs> 어, 오케이. 저도 갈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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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 랜턴을, 랜턴 타시면 어떡해요? 이럴 수가? 어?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랜턴을 타고 나서, 어, 아, 됐다 싶은 거야. <laughs> 불러냈다고 하는 거 보니까. 타고 나서 후회한 거야. 아, 진짜, 에이씨. 랜턴 타지 말았어야 되는데. 습관의 무서움이죠. 아, 근데 공속이 좀 느려서 마음에 안 드네. 베인은 공속이 이게 막 미쳐야 되는데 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광고 올려드릴게요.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면 좋지. 근데 참고로 이제 뒷광고나 이런 건 아닙니다. 진짜로. 그냥 이제 굳이 이제 불나할 필요는 없잖아요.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면은 좋은 건데 좋은 제품 파시겠지. 좋은 제품 파는지는 확인하고 사세요. 돌풀!
도저히 막을
어야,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얘들아. 너 어떻게 살았냐? 어, 너 어떻게 살았냐 이거? 아, 철가공이 진짜 좋긴 좋구나. 뽀삐 필차, 필사적으로 살려주러 오는 거 봐. 아, 회복표 잘 된다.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너 어떻게 살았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공속이 너무 느린데? 근데 원하는 공속이 아니야. 아, 내가 너무 욕심이 많은가?
어둠 모든 것을 전설의 춤.
아, 진짜 비에고는 진짜 사기다. 사랑한다고? 야, 너 나 누군지 모르잖아. 막 아까 뭐 캬인가? 이지랄 해놓고 지금 해가지고 뭐 사랑한다고 뭐, 야, 니가 언제 날 봤다고 사랑한대? 어? 아니, 이거 아까 뭐라 그랬지? 캬, 캬? 막 뭐 모르는 뉘앙스로 말해놓고 <laughs> 어? 구독 취소한다고? 왜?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 나한테 왜 그래 다 구독을 왜 취소해? 어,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아니, 근데 구독 취소로 협박을 너무 많이 해 요새. 왜 자꾸 구독 취소로 협박하는 거야 유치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독은 해주세요. 딴 걸로 협박해주세요. 딴 걸로. 일단 타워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써진 Double kill. Double kill.
아니 근데 뭐 이게 뭐, 나 게임이 이게 나 이러면 재미없더라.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확실히 승리보다는 내가 주인공인 게 좋은가 봐. 난 원딜인가 봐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재미없더라고. 게임이 지더라도 비기더라도 좀 이렇게 나의 이게 좀 매드 무비가 나와야 되는데 게임이 이러잖아? 그럼 뭔가 그냥 김 빠진다 해야 되나? 그냥? 우리 뽀삐님 홍보 열심히 하네.
아군이
보기 좋아요. 열심히 사는 모습.
전장의
아, 흡혈 진짜 좋다. 이렇게 가니까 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흡혈 진짜 너무 좋다, 흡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아, 이걸 맞네. 아! 아, 이거 씨 빠졌어야 되는데. 아, 마법사의 최고 가고 그 다음부터 뭐 가자. 공속이 좀 마음에 안 들어. 공속 좀 더 빨랐으면 좋겠어. 마법사의 최소 올렸으니까 구인수는 치명타가 없어서 좀 별로고, 치명타가 안 달려있는데 강한 템트리가 뭐 있죠? 치명타는 안 달려있는데 성능 오지는 템트리. 올리면 존나 세지는 거. 유령무희가 맞는 것 같아. 유령무희. 유령무희 가자. 유령무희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가장 무난한 것 같아. 구인수? 구인수 가자고? 구인수 가요? 구인수 갑시다 그럼. 이 분노 영약을 먹으면은 게임을 끝내야 돼. 이걸 먹고 게임 못 끝내잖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럼 오백 원 날라가는 거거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야 뽀삐야, 너 그렇게까지 너 그렇게까지 열심히 사는 애였어? <laughs> 어? 아, 이 자식 재미없다고 하신다. 먹지 말자. 아니야, 그렇게 그렇게까지 맞춰주지 않아도 돼. 어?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이번 판은. 아, 이런 이런 판은 좀 재미없어. 이런 판은 좀. <laughs> 아니 아니 왜 핵, 아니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핵쟁, 아니 헬퍼 논란인데 왜 핵쟁이라고 확정을 하고 그래요? 논란이잖아. 그러면 논란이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laughs> 아니 바로 핵쟁이가 돼버리네? 어느 정도 생각은 해주셔야지. <laughs> 너무하네.